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렇다 할 조정도 없이 너무 잘 끌어올렸죠. 그렇게 어느새 십이만 원이라는 위치까지 바라보는 가격에 도착을 또 했는데, 사실 이제 이만큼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최근에 만들었었던 이런 윗꼬리를 보면서 아, 이제는 좀 조정이 올 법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좋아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정규장이 마감되기 전에 지금 장중 시각인데 두 시 오십 분이죠. 어, 정규 장중에 좀 바로 자리에 앉은 게 뭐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훈풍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이런 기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요런 날일수록 특히나 엘엔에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추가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어, 꼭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있어서 오늘 좀 급하게 어, 이렇게 좀 자리에 앉았습니다. 뭐 사실 지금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분위기 좋은 거는 뭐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 속에서 미국의 탈중국 공급망으로서 K배터리가 수혜를 보고 있는, 즉 이 이에스에스 시장에 대한 각광을 너무나도 잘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이제 뭐 다른 종목들도 뭐 분위기가 좀 좋은 거죠. 특히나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엘에프피 양극재 사업 관련해서 또 드라이버를 걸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에이아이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이 이에스에스 수요 폭증에 있어서 어 더 이제 수혜를 좀 잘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고 뭐 지금 뭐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거의 호들갑 호들갑을 다 떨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뿐만 아니고 뭐 지금 이제 이 삼 분기 흑자 전환에 대한 부분도 무시를 할 수가 없죠. 뭐 테슬라 판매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워낙에 또 호조인 상황일 뿐더러 리튬 가격도 안정화가 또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이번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재고평가 환입 손실 리스크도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가져가기는 했는데 우리가 요럴 때 아, 조정이 좀 올 수도 있지 않아요? 라고 이제 이 물음표를 좀 찍을 수 있는 부분들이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이 바로 이번 비더블유 물량에 대한 overhang 이슈죠. 지금 이제 이것도 어제 나왔었던 보도 내용인데 오늘 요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돼서 제가 사실 뒤편에서 설명을 좀 드리긴 해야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자료 화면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끝까지 당연히 좀 집중을 <laughs> 해주셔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바로 좀 본론으로 좀 빨리 들어가니까 오늘 인사말 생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지금 만약에 눌러주기 싫으시면 뒤편에서라도 꼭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일단 지금 요 보도 내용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최근에 이에스에스 열풍 타고 급등한 엘엔에프가 사실상 이번 비더블유 물량 때문에 주의보다 이게 이번 신주 인수권에 대한 권리 행사 기간에 지금 이제 전환된 물량이 많아요. 신청되어 있는 전환 물량이 많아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번에 신주 인수권 여러분들 얼마짜리예요? 오만 원짜리죠. 오만 원짜리 신주 인수권에 대한 권리를 행사하는 그 시작일이 지난 시월 구일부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한글날이었기 때문에 시월 십일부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조를 드렸던 부분은 이 신주 인수권을 전환 신청했을 때 바로 내 주식 계좌에 입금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시세 차익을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신청 물량을 다 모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엘앤에프 공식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이 전자공고 내용에 이번 신주인수권 행사 신청을 접수받아서 그게 언제 상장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 내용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시월 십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신주인수권 행사 신청을 받아서 그걸 십일월 삼 주차에 상장을 시켜요. 그러니까 그 방금 전에 보셨던 요 보도 내용이 뭘 말하는 거냐면 십일월 삼 주차에 그 오만 원짜리 신주가 이제 권리 행사가 되게 되면 그 물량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때 당시 엄청난 매도 폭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만큼 이 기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물량들이 지금 이제 비더블유 행사가 됐는지를 보기 위해서 증권정보 포털 화면도 보여드렸던 게 시월 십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쭉 이 기간이죠. 이 기간 동안에 몇 주나 이제 신청을 했는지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왜냐면 첫 번째 신청 일 차 접수니까. 그래서 저걸 요거를 엑셀로서 보여드리는 자료가 바로 요겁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제 신주인수권을 발행을 한 총 주식 개수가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겠지만 오백구십구만 구천칠백육십 주입니다. 총 주식 수가요. 그러니까 이만큼에 대한 주식 수 중에 지금 일 차 물량에서 얼만큼까지 신청이 되는지 봐야 되는 게 시월 십일부터 시월 십칠일, 그러니까 딱 이 구간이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다 합한 물량이 딱 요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물량들을 다 합한 거죠. 그게 이백칠십오만 팔천팔백팔십 주입니다. 그러니까 총 오백구십구만 칠천육백육십 주 중에 이만큼이 행사 비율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가까이가 지금 행사가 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십일월 삼 주차에 엄청난 매도 폭탄이다 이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요 자료 화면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주식시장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비더블유 전환이라는 거는요, 부채가 주식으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재무 구조 개선 행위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overhang 이슈라는 게 부정적인 것 자체는 사실이기는 하거든요. 그게 왜 단순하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엘엔에프가 그동안에 이렇게 힘든 시간을 거쳐오게 된 첫 번째 일 순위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엘엔에프의 부채 비율 때문이었죠. 부채 비율이 높다라는 이유로 뭐 이차전지 캐즘이고 뭐고 그것도 말들이 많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엘엔에프가 부채가 너무 많다 이거지. 그 비율 때문에 우리가 뭐 이제 리튬 얘기도 많이 했었고 그랬었던 건데, 중요한 거는 이번에 이 비더블유 전환은요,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값, 즉 부채 비율이 개선되는 효과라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지금 숫자가 조금 많아가지고 복잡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엘엔에프의 원래 자산이 이만큼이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 이조 팔천억 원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그 부채가 이조 이천억 원. 그러니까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값이 부채 비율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만큼에 대한 기존 부채 비율이 삼백육십칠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번에 비더블유를 발행을 하게 되면서 삼천억에 대한 부채가 또 더 늘어나게 됐죠. 그러면서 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여기 자본은 그대로예요. 자본은 그대로인데 부채가, 부채가 이런 식으로 더 늘어나게 되면서 지금 이조 이천억 원에서 이조 오천억 원이 됐죠. 그러니까 삼천억 원이 더 늘게 되면서 부채 비율이 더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게 악재다 뭐다 얘기가 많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번 신주 인수권에 대한 그 이제 그 물량들이 전액 다 행사가 되게 되면은요, 그 신주 인수권이 엘엔에프의 계좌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산이 늘어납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주 인수권에 대한 권리 행사가 되게 되면 삼조 일천억 원에서 삼조 사천억 원이 되죠. 그러니까 삼천억 원이 여기서 늘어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미 부채는 늘어났어요. 이미 부채는 늘어났기 때문에 권리를 행사하게 됐을 때 부채가 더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값, 즉 이 부채 비율이 감소하게 되는 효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액 다 행사했을 때는 최소 이백칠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부채 비율이 감소를 하게 되면서 자산은 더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뭐 채권 대용 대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뭐 부채가 개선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채권 대용을 하게 되면 부, 이게 그 채권까지 실제로 없어지게 되면서 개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대폭 개선의 효과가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신주인수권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요런 계산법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요만큼에 대한 부분이 일 차적으로 먼저 전환 신청을 하게 되면은요, 채권 대용이 그중에 영 퍼센트라고 엄청 보수적으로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요, 최소 기본적으로 삼백삼십오 퍼센트까지는 지금 부채 비율이 개선되는 효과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비더블유 전환에 대해서 뭐 어떠한 요러한 부연 설명도 없이 이 보도 내용에서 단순히 그냥 주식수 증가, 시세차익 매도세 요런 것들만 단적적인 게 된, 되는 거는요, 그냥 부정적인 이면만을 강조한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이 overhang 이슈라는 것 자체가 주가에 부정적인 건 맞지만 신주가 시장에 풀리게 되고 그 신주가 이제 오만 원짜리니까 그럼 뭐 지금 기본적으로 십만 원이 넘으니까 뭐 팔아 넘기겠지. 그러니까 그 매도 폭탄도 감안해야 될 일이 맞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이 부채 개선에 대한 부채 비율에 대한 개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다음에 우리가 궁금한 부분들이 생기죠. 이 주가 상승으로 인한 비더블유 보유자, 이게 여러분들 이 신주 인수권에 대한 행사 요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비더블유 보유자들이 주식으로 전환하는 거다. 즉 이 오만 원짜리 주식에 대한 시세 차익을 보고 방금 이 얘기였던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더 빠른 부채 비율을 개선하는 게 회사 입장에서도 주주 입장에서도 무조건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신청이 늦을 시에 전환 시점도 늦어지는 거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엘엔에프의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번에 보게 되면 이게 어제부터 해서 요만큼에 대한 공시가 엄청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 지금 요게 뭐냐면은 우리 엘엔에프의 임원, 임원들이에요. 임원들. 단적인 예로 지금 요거 정성엽, 여기 이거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정성엽이라는 분이 여러분들 누구냐면은 엘엔에프의 부사장입니다. 엘엔에프의 부사장이 뭘 한 거냐면은 이번에 신주 인수권을 전환을 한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이천육백오십일 주죠. 그러니까 이거를 전환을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 임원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정호준 이분도요, 엘엔에프의 전무님입니다. 엘엔에프의 전무 같은 경우도 지금 실제 보시는 것처럼 신주 인수권에 대한 증감이 마이너스 사백칠십칠, 백팔십칠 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오히려 하는 게 더 나아요, 여러분들. 더 빠른 부채 비율이 지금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애초에 기본적으로 지금 이번 비더블유 신주인수권부사채 발행한 이유가 뭐예요? 지금 이차전지에 대한 요만큼에 대한 이 모든 상승에 대한 기대감 중에 구화를 담당하고 있는 게 오늘 영상 시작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이에스에스 수요에 대한 부분인 건데, 그 이에스에스 수요에 대한 부분을 감당할 수 있게끔 엘에프피 양극재에 대한 양산을 위한 기본적인 자본금이죠. 근데 오히려 이게 전환이 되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보유만 하고 있으면은 회사 입장에서도 손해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께 사실 알고는 계셔야 되는 거지, 뭐 자꾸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는 것도 큰 의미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요거까지 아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차익 실현하는 희망 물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가 지금 중요해지는 건데, 이 차익 실현을 할 거였으면은요, 굳이 전환해서 안 팔아도 돼요, 여러분들. 이번 신주인수권 있죠. 요것도 장내 매도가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좀 보여드리지만 이게 뭐냐면은 현재 신주인수권에 대한 가격이에요. 지금 엘앤에프 신주인수권이 실제로 육만 팔천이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본주에 대해서 오히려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팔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시세 차익을 볼 거였으면 요거 팔아도 괜찮아. 굳이 전환해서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도 내용에서 진짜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 쏙 빼놓고 뭔가 오버행에 대한 부분만 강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오히려 엘엔에프의 상방이 더 열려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걸로도 여러분들께서 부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통계 자료가 바로 이 공매도 순보유잔고에 대한 자료인 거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매도 순보유잔고 상위 오십 개의 종목들을 우리가 조회를 해볼 수가 있는데 여전히 엘엔에프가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지난 시월 십삼일부터 여러분들 지금 조회를 때려서 보게 되면은 지난 시월 십삼일 같은 경우는 공매도 순보유 잔고 수량이 이만큼이었어요. 근데 시월 십사일로 바꿔서 조회를 해볼게요. 지금 어떻게 바뀌어요? 늘어나죠. 시월 십오일로 바꿔도 어때요, 여러분들? 늘어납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지금 요런 상태가 뭐냐면은 오히려 엘엔에프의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공매도에 대한 물량을 상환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공매도를 더 치고 있어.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물을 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아직 갚아야 될 물량이 아직까지도 남았기 때문에 상방이 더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의 옵션을 제시해드리는 게 뭐냐면, 솔직히 아직까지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뭐 조정이 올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눌렀다가 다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엘엔에프를 더 사셔도 괜찮다라는 입장을 좀 여전히 유지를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게 첫 번째 옵션인데 본주를 매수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엘엔에프가 올라갈 거라는 롱 포지션 관점을 유지를 할 거라고 하면은 방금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신주 인수권 있죠, 여러분들. 신주 인수권 요거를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요거를 매수해서 나중에 오만 원짜리로 바꿔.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엘앤에프 투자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이 두 가지 옵션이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본주를 매수해도 되고 엘앤에프 신주 인수권을 매수해도 괜찮겠죠. 근데 요것도 다 부담스러우면 제가 이 다음 타점 정도는 어차피 저도 추가 매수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흥분을 하면서 사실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 칠월 십일, 지난 시월 십일 같은 경우 제가 칠만 천 원이라는 가격을 한번 강조를 드렸거든요. 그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겁니다. 지난 시월 십일이 명절 연휴 있잖아요. 명절 연휴 기간. 이때 동안에 쭉 다셨어요. 잠깐 개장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바로 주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주차부터는 이 이차 전지 수급에 반도체 부서 빠져나온 이런 수급들이 조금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 같은 경우는 좀 크게 이제 슈팅을 좀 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때 같은 경우는 비중 추가를 조금 해놔도 괜찮다. 여러분들 이거 저 리딩방 아닙니다. 이거 소통방, 뭐 텔레그램방 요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요거를 한번 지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지만 지난 시월 십일 날 지금 그때가 이 구간인데 공매도 잔고가 많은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클에서 비중을 더 실어넣는 게 좋다. 왜냐하면 주말 이후에 반도체 수급이 이차 전지로 유입될 몇 가지 조건들이 일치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칠만 천 원 이하 자유매수라고 해서 지난 시월 십일 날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여러분들 시월 십일 날 칠만 천 원. 근데 이게 아랫꼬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혹여나 체결이 안 되신 분들은 월요일에라도 진입을 해라 라고 해서 이 칠만 천 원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 이후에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게 만에 하나 눌리게 되면은요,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요. 제가 이거를 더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도 제가 좀 증명을 하는 게 뭐냐면 지난번에 구월 달에도 이거 지금 여기 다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캡처 화면으로 하면 또 못 믿으실까봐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으로 좀 보여드리는 게 여기 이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 구월 십일이었어요. 다시 뒤로 당겨서 지난 구월 십일 여기 있죠? 지난 구월 십일 같은 경우도요. 지금 엘앤에프 매수 리포트 늘어나게 되면 매수세 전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육만 삼천 원 이하의 자유매수 가능하다. 엘앤에프 육만 삼천 원에 대한 부분을 구월 십일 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게 여러분들 어디냐면 그게 여기 여러분들 지금 구월 십일 그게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때 한번 들어갔고 이때도 한번 들어갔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요 아직까지도 싸다라는 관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음 타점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세 번째 옵션이 엘앤에프에 대한 본주 이, 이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을 공유를 드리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엘앤에프가 여러분들 지금 지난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지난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이 부근에 대한 부분을 돌파를 한 겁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 날 그날은 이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거의 사조에 육박을 하는데 사조에 육박을 하는데도 이런 식으로 돌파 흐름이 강하게 나오게 되면 원래는 매수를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뭐 기존 구간들도 많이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거지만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도 차트를 이렇게 쫙 당겨 놓잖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또 부담스러워해. 그래서 요럴 때 또 할 수 있는 부분들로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바로 새로닉스죠. 엘앤에프의 어머니, 엘앤에프의 모회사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새로닉스.
엘앤에프가 이런 식으로 돌파 흐름을 가져가게 되면은요, 새로닉스는 당연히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엘앤에프보다 상대적으로 새로닉스가 훨씬 가벼워요. 엘앤에프를 보유하고 있는 모회사가 새로닉스인데 새로닉스의 시가총액은 천팔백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현재 시각 기준으로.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호가가 얇을 수밖에 없죠. 그렇다 보니까 시월 십사일 이후에 시월 십오일 날이었습니다. 시월 십오일 날 기준으로 팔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을 새로닉스까지 잡았던 거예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것도 증명을 다 할게요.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월 십오일이죠? 시월 십오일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어차피 이차전지 추세전환에 대한 포지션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홀딩 관점 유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최대주주 새로닉스의 움직임을 이용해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하자. 팔천팔백 원 잡은 게 지난 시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그 위치가 여기에요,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상한가 갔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호가가 얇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 제 계좌도 깎게요. 제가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새로닉스 같은 경우는 여기 고스란히 팔천팔백 원 지금 고스란히 매입 같이 했고요. 매도 체결한 위치 보시면 만 이천팔백칠십 원. 이게 지금 여러분들 어디냐면은 지금 만 이천팔백칠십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상한가 가고 나서 요거 먹은 거거든요. 요런 것들을 지금 엘앤에프 주주분들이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채널에서 여러분들 엘앤에프를 쉴 새 없이 계속 올려드립니다. 제가 다른 종목을 안 하고 이 채널에서는 엘앤에프만 하고 있기 때문에 부연적인 설명은 오늘처럼 영상에서 어차피 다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앤에프에 대한 트레이딩 관점까지도 무료로 지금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어차피 돈 받지 않거든요. 어차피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입니다. 댓글창에 보시는 것처럼 요거 있죠. 어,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면은 자동 문자 발송이 가능해요. 요거 클릭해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게 되면 엘앤에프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발송 되게끔 세팅을 해놨으니까 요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는 문자 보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폼 링크까지도 만들어놨으니까 요거 클릭해서 여기 들어가셔서 요거 여기다가 뭐, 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있죠. 영상 잘 보고 있다. 어, 뭐 유프로짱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해서 좀 이렇게 칭찬도 좀 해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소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혜택으로서 몇 가지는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좀 임하고 있다 보니까 어, 그냥 무료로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 그래서 좀 진심을 다하느라 일부러 정규 장중 시각에 이렇게 좀 자리에 앉아가지고 브리핑을 좀 드렸고요. 어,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영상 녹화가 마무리되는 시각이 오후 세 시 팔 분 정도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종가도 찍을 텐데 뭐 마지막 이제 이 마감 종가 베팅 같은 경우도 뭐 지금 뭐 분위기 좋게 잘 가져가고 있어요. 뭐 내일은 어떻게 될 거다, 모레는 어떻게 될 거다, 요런 거를 제가 맞춘다라기보다는 최소한의 어떻게 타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도는 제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 빠르게 좀, 어, 이렇게 좀 공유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혹시 아직까지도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시다라고 하면 구독 버튼 지금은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여러분들? <laughs> 네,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시간 괜찮으시면 댓글로 좀 응원의 말씀 한마디씩 해주셔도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알림 설정 같은 것도 여러분들 조금 해놓으시면은 이렇게 가끔씩 장중에 올려드리는 라이브 영상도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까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